죽지 마. 내 대한 만원 더 강하게! 어딜 가시려고! 진심을 다해서 싸워. 목숨을 바쳐 싸우는 거야.
도란링은 거의 필수입니다. 연우는 마땅히 올릴만한 코어가 없기 때문에 안 가는 거예요.
숫자는 의미 없다. 비록
처음엔 팀원에게 맞춰서 플레이해주는 게 기본입니다.
의미 없다.
밑쪽 먼저 보려 했는데 밑쪽에서 물려버렸네요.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녹서스가 꺾일 때까지 비틀어주마.
상대 정글 시야를 잡아두면 어디 스타트인지 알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딸깍.
쏘야, 망할 인장 같은.
은근 자크가 약한 챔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외로 강해요. 유지력만큼은 워윅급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렙 때는 보병 상태로 한 번씩 착취를 뜯어주면 좋아요.
물러서라고 했지!
자크의 더블유 거리는 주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가자!
선 이 렙을 뺏겼지만 소모전만 안 당하면 돼요.
널 완전히 분해해주마.
Q 착취 보강평은 일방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자크가 밀기 어려운 라인을 형성해주면 더 좋아요.
물러나!
근데 씨에스 진짜 못 먹네요. 안쪽으로 W를 써서 최대한 안 맞게끔 미니언만 파밍해주면 됩니다. 신짜오가 오니까 삼 렙 치고 호응해줄게요.
거기 너! 방해하지 마. 칼굽으로 상대해주마!
이거 영 별론데.
킬은 짜오한테 줬어요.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 하겠어.
상대가 텔 자크니 천천히 라인을 쌓아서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대포가 아무리 자크라도 미니언 웨이브에는 꼼짝 못하거든요. 이 라인을 얼리려고 하는 건 매우 건방지네요. 거리 주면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
뒤처지지 마!
받아먹으면 되는데 욕심부리다 망한 거죠. 사일러스가 아래에 보이길래 바로 합류텔을 타줬어요.
야, 멍청이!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은 상황이 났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스몰더에게 top으로 가라고 한 뒤 라인을 받아주면 손해는 적겠죠.
제대로 싸워볼까? 후아! 무슨 불만 있어?
근데 스몰더는 top 라인을 받아줄 생각이 없는 모양이에요.
자, 올라탔다! 덤빌 테면 덤벼봐.
아이고 저 아까운 라인들.
무적이다!
바미가 나와서 라인 클리어 자체는 매우 편합니다. 상대가 체력을 올리면 포뎀으로 공평하게 패주시면 돼요. 육렙 전에 바미의 불씨로 이득을 봐두는 게 좋습니다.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이유는 육렙 때부터 정상적인 싸움 성립이 안되기 때문이죠. 아까 당한 게 있는지 이제는 거리도 안 주네요.
난 그 기숙학교에서
이대로 뭐 파밍 구도로 가도 좋습니다.
선생들은 아니었지만
상대 정글의 위치를 모를 때는 한번 빠져주는 게 좋아요. 짜오랑 방갈이었으니 충분히 위쪽으로 올만한 상황이거든요. 어차피 라인이 계속 밀리기 때문에 급할 필요가 없어요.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한 심장으로
대포는 못 참지.
철마술이라고 해. 금색으로 그리는 마법이지.
반대로 여기서 라인 관리를 해버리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Q평 한 번. 이쪽 위치가 포탑도 가까워서 매우 좋아요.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
은근 렐 패시브도 계속 발동시키니까 쏠쏠하죠? 자크궁이랑 교환했으니 다음 교전은 할만하죠. 라인은 최대한 쌓아서 밀었어요.
용서하라고? 웃기지 마.
자크가 꿀열매에 있는 걸 확인했으니 빠르게 밀고 빠집시다.
모두가
렐의 장점은 무엇보다 교전이죠. 특히나 신발 밤이 타이밍은 무적입니다.
너무 쉬워.
W도 돌니까 할만하죠.
그들이 마음을 절대
숨으로 뒤로 피할 생각이었겠지만 렐큐는 뒤까지 맞는 판정입니다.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교전을 이기면 당연히 라인을 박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사람을 믿으려면 갑옷이 더 필요하겠어.
오늘따라 보글이 먹고 싶네요.
나만 믿어!
얍. 집을 가고는 싶은데 골드가 애매해서 한두 라인은 더 먹어야겠네요. 레드라서 피젠도 되니까 좀 더 버텨보기로 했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어! 당신은 기억다.
최대한 자크 젤리를 먹어줬는데 확실히 공템 차이는 크네요. 지금 보면 사일러스가 미드에 있는데 왜 와드를 박은 건지 모르겠네요.
뭘 또 기다려야 돼? 그냥 좀 싸우자고!
레드라서 피젠이 빠르죠. 자크 궁도 없으니 조금 더 컨디션이 회복되면 들어갑시다.
제대로 싸워볼까?
레드 앞에서 뭘 할 수 있는데. 자크 큐더블유 연계 때문에 플래시를 썼는데 지금 보면 안 썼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잠자는 사자를 건드리.
집 갔다 텔로 복귀하려 했는데 이러면 라인을 쭉 밀고 가도 되겠네요.
녹서스는 자신들이
십일 분에 광휘의 증폭의 고석까지 나왔습니다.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자크 복귀까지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 복을 한 칸 더 뜯을만 하죠?
그냥 싸우기도 하고. 뒤처지지 마!
이 정도 템이면 자크도 무섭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예외는 없는
최대한 사이클 돌리면서 싸우는 게 중요합니다. 미니언이랑 한 번에 광휘를 연쇄작용시키면 잡을만한데 거리는 안 주네요.
건드리기만 해. 딱 날려버릴 테니까.
짜오랑 반대동선이라서 사일러스가 올 때가 됐습니다. 이거 살짝만 연기해서 동선 낭비 시켜주면 큰 이득이거든요.
아이들을 위해
솔직히 자이라궁은 생각도 못했네요.
무기로 만들어. 어딜 가시려고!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신지드가 돌아서 오니까 점프 끊을 생각만 하면 됩니다.
발굽으로 상대해주마! 아무데도 못 간다! 같이 싸우는 거야.
설마 또?
여러모로 편안한 게임이네요. 상대방의 스킬들이 다 빠졌으니 본대테를 퍼줄만 하죠. 십칠 분 일 점 구 코어 렐은 최강입니다.
죽지 마! 내 대한 만원도
세상에서 가장 맛없는 플래시로 pentakill 했네요. 포탑도 파괴해줍니다.
난 꺾이지도 부러지지도 쓰러지지도 않는다.
거의 들을 일이 없으니 pentakill 대사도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어찌됐건 상대가 다 죽었으니 용을 챙겨주었어요.
친구가
집가기도 아쉬워서 한 라인을 더 해줬습니다. 사일러스가 왔지만 에이피인 이상 저를 녹일 길은 나오지 않죠. 물론 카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아.
bottom이 공백이 됐으니 bottom 일 차까지 밀어주고 빠져줍시다.
날 도와준 건 인정할. 더 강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십 분 상코렐은 처음이네요. 이렇게 되면 광휘랑 존야로 버티면서 폭스랑 존야의 주문력으로 박살내는 게 가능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지로 킬각 잡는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이 타이밍에 죽을 일은 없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지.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하는 거야. 넌 믿을만 하네. 마음에 들어.
카타 생각을 안하고 W를 쓴 게 죽음으로 몰고 간 것 같네요. 역병의 보석을 뽑아주면서 퍼 마관까지 완성했습니다. 이큐가 안 맞은 건 아쉽지만 팀원 덕에 나름대로 괜찮은 결과가 나왔네요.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너 정도면 내가 믿어.
세 명이 잘렸으니 이대로 삼 차까지 밀어도 괜찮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전에도 말했다시피 에이피렐은 사이드 정리가 매우 편하죠. W까지 있다면 더 빨리 정리가 됩니다.
나만 믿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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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려. 무적이다.
마나가 없어서 텔로 합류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보시면 알겠지만 부족한 쿨타임은 깨달음으로 돌리면 스킬을 두 번 이상 돌리는 게 가능하죠. 지지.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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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